안녕하세요, 비카 남편입니다. 지금 퇴근길에 비카의 핸드폰을 사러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계양구 유명한 핸드폰 가게에 이동을 할 거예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지금 비카가 삼 년을 핸드폰을 사용했고 지금 액정이 깨져서 위험하기 때문에 얼마큼 저렴한 핸드폰이 있는지, 판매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위치는 어딘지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퇴근길에 한번 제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인천 일 호선 지하철을 타고 작전역으로 이동하여 밖으로 나오면 정말 큰 도매폰 간판을 보실 수 있어요.
도착했어요. 이게 도매폰, 인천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소문이 나 있는 도매폰의
저는 오늘 삼 년 된 비카의 핸드폰을 변경하러 인천 터미널 폰이라는 곳으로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전국 이십 개 이상의 대리점을 보유한 도매폰 전문 매장이에요. 규모 자체가 백 평 이상으로 크고 전문 상담 직원이 많아 안심하고 상담받을 수 있어요. 비카와 저는 현재 갤럭시 에잇, 갤럭시 나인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번 아멜리아 돌잔치 유튜브 라이브에서 비카의 핸드폰으로 라이브를 진행했는데 바람에 핸드폰 스탠드가 넘어져서 비카의 핸드폰 액정이 깨졌어요. 핸드폰을 변경할 타이밍에 맞춰 핸드폰 액정이 깨졌으니 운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을 소개받고 직접 찾아왔습니다. 매장 입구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방지를 위해 발열 체크를 진행하고 있고 손소독제가 구비되어 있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백 평이 넘는 핸드폰 매장은 핸드폰 관련 액세서리 공간과 핸드폰 상담 공간, 중고폰 판매 공간, 고객 쉼터로 나뉘어져 있어요. 고객 쉼터에는 아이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도록 게임기가 마련되어 있고 누구나 무료로 마실 수 있는 음료 냉장고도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매장에 방문할 경우 쉼터에서 아이들이 쉬는 동안 핸드폰 전문 상담사에게 핸드폰 구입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비카가 사용하는 핸드폰 요금제 사용 패턴을 중점적으로 상담을 받았고 핸드폰을 변경하면 납부해야 되는 금액과 혜택을 꼼꼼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현재 최신 핸드폰이 많이 출시되어 고민할 수 있는데 전문 상담사분이 저희가 사용하는 핸드폰 사용 패턴에 맞춰 추천해 주기 때문에 무리해서 값비싼 핸드폰을 구매할 필요가 없었어요. 저는 비카의 핸드폰 사용 패턴과 현재 터미널폰 매장에서 진행 중인 프로세스를 결합하여 저렴한 휴대폰 구매 방법을 추천받았고 집에 가서 비카에게 이 내용을 전달한 뒤 핸드폰을 구매하러 올 거예요.
인천 터미널폰에서 휴대폰을 구입하면 이렇게 오만 원짜리 액세서리 자유이용권을 선물로 주고 계세요. 기본적으로 액세서리를 핸드폰 구매하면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저희가 케이스를 쓸 때 가장 기본인 젤리형 타입을 쓰고 있어요. 굳이 이 액세서리 자유이용권으로 케이스를 구매하진 않고요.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어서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요. 액세서리 중에 핸드폰 거치대에 있는 스탠드, 뭐 이런 스틱 아니면 차량용 거치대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비카랑 제가 쓸 수 있을 만한 두 개, 두 개를 고르도록 할게요. 지금 저를 상담해 주신 분은 여기 이동민 매니저님이 상담을 해주셔서 혹시라도 저를 상담했던 분이 마음에 드시면 이분을 찾으시면 되세요. 이분이 바쁘시면 터미널폰에 있는 모든 스태프분들이 전부 다 유능하시니까 그분들에게 상담 받으셔도 됩니다.